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까지의 과정을 1년 안에 끝내서 피아노의 기초를 닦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이엘 2권의 7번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7번은 음표가 많이 이렇게 음표와 음표 사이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처음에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1번으로 도를 치고요. 그 다음에 5번으로 솔을 칩니다. 자, 여태까지는 도 다음에 레 치고 레 다음에 미 치고 그 옆에 음들을 쳐가지고 계이름이 좀 쉬웠는데, 이번에는 음과 음 사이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계이름이 얼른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높은 음 자리표는 두 번째 줄이 솔이라는 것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항상 높은 음 자리표는 두 번째 줄이 솔이구나, 이걸 외우시면은 빨리 계이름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첫음 도를 칩니다. 1번, 5번으로 솔, 또 도, 솔, 또 도, 솔, 또 솔, 둘. 자, 같이 한번 봅니다. 같이 해봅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도, 솔, 솔, 둘. 자, 그 다음 왼손의 위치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5번 손가락이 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솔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자, 1번으로 솔을 쳤는데 그 다음 음이 많이 떨어져 있죠? 5번 손가락 도 자리에 있습니다. 자, 낮은 음 자리표에서 두 번째 칸에 음표가 오면 도다, 이걸 외우시기 바랍니다. 높은 음 자리표는 두 번째 줄이 솔이다. 낮은 음 자리표에서는 두 번째 칸이 도다, 이것을 머릿속에 외워두시면 계이름을 빨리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음 1번으로 솔 치고요. 그 다음에 5번으로 도, 또 솔, 도, 또 솔, 도, 도, 둘. 자, 연속해서 같이 한번 해봅니다. 시작. 솔, 도, 솔, 도, 솔, 도, 도, 둘. 자, 네 마디를 연속해서 해봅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도, 솔, 솔, 둘, 솔, 도, 솔, 도, 솔, 도, 도, 둘. 피아노를 학원에서 배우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중고등학교 학생들 시간이 학원 다니면서 시간이 없다든지 아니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어린이들과 같이 공부하기가 좀 쑥스럽고 너무 늦게 시작해서 이제 학원 가기가 선뜻 겁이 나시는 분들, 또 학원비도 또 만만치가 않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피아노 강의는 기타와 달리 상당히 따라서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악보를 일단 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카페에서 악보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시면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옆에 스마트폰을 놓고서 같이 공부하면서 따라서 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꾸준하게 공부하는 것 자체가 사실 어렵죠. 1년이라는 시간이 짧으면 짧지만 길면 긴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 동안 꾸준히 하루에 한 30분씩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스스로 해야 되니까. 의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음은 1번으로 도를 칩니다. 2번으로 레, 1번으로 도, 3번으로 미. 자, 왼손이 5번으로 도, 4번으로 레, 5번으로 도, 3번으로 미. 자, 두 마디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같이 또 해봅니다. 시작. 도, 레, 도, 미, 도, 레, 도, 미. 자, 그 다음 1번으로 도 오른손, 4번으로 파, 1번으로 도, 5번으로 솔, 왼손 5번으로 도, 1번으로 솔, 마지막 도. 자, 마지막 두 마디 같이 해봅니다. 시작. 도, 파, 도, 솔, 도, 솔, 도. 자, 마지막 네 마디 연속해서 같이 합니다. 시작. 도, 레, 도, 미, 도, 레, 도, 미, 도, 파, 도, 솔, 도, 솔, 도. 자, 이번에는 맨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도, 솔, 솔, 둘, 솔, 도, 솔, 도, 솔, 도, 도, 둘, 도, 레, 도, 미, 도, 레, 도, 미, 도, 파, 도, 솔, 도, 솔, 도. 자, 이번에는 마음속으로 계이름을 노래를 부르면서 합니다. 시작. 자, 7번 공부를 마쳤는데요. 항상 7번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한 5번부터 해서 3개 정도를 복습을 하면서 진도를 나가시고요. 7번에 대한 연습곡이 있습니다. 7번에 대한 연습곡을 올릴 테니까 그것도 같이 병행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테크닉과 음악성이 같이 발전을 하게 되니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